잠깐만. 잠깐만. 아니, 뭐야, 이거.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라이즈 업데이트가 진행이 됐다고 하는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윈도우 컴퓨터가 없기 때문에 플레이스테이션으로 아! 와, 상점. 와, 람보르기니 잠깐만. 현금 5만원 박치기 해야 된다고? 안 사. 와, 우루스도 나와? 와.
아요.
가보자, 가보자. 근데 재매칭이 되면요, 상대가 못하는 팀 걸리면 계속 재매칭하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가보자.
와, 근데 이거 아이템 맵이 너무 많이 나온다.
차가 다양해지긴 했네.
출부 마스터 솔리. <laughs> 아니, 그냥 빠르잖아, 출부. 드디어 해줬죠.
뭔가 빨라진 것 같은데?
네, 지금 시점도 속도감 제일 빠른 걸로 해봤어요.
오!
뭐, <laughs> 잠깐만, 괜찮아요? 오, 나 하나 담갔다. 뭐야, 싱가포르 서킷이라면, 아, 여기서 세부 스탯을 못 보네. 내가 뭘 찍어놨는지.
4개밖에 안 보여가지고.
그러니까 4개밖에 안 되네.
아, 근데 생각보다 전보단 차이가 안 날 수도 있음.
아, 등급끼리? 그건 너무 좋다.
예.
원래 따라가려면 일단 무조건 영웅 등급 올렸어야 되는데, 영웅 등급을 올리려면 루찌가 25,000개가 필요해.
<laughs>
한 판 하는데 100루찌 주는데 25,000개가 든다고? 카트 하나 끝까지 올리는데? 오, 잠깐만! 이게 드리프트 끌기 그 유지인가? 그 스탯이 끝까지 올라가 있거든요? 미쳤는데요? 오, 잠깐만, 드리프트가 안 끊겨.
와.
밀고. 나 하나 담갔다. 와, 이거 뭐야? 그냥 엿가락이 되는데?
<laughs> 역가락이 됐다고요?
예. 이거 봐! 이 각도로 안 끊어져. 오, 이거 안 끊어지는 거다. 잠깐만. 아, 우리끼리 싸우면 어떡해요? 나 근데 livery 바꾸고 싶은데. 아, 파티 중에서 livery를 쳐 못 바꾸네요.
아하.
아직도 똑같네요, 이거는. 아, 뭐 이런 맵이 나와. 근데 스피드전인데 왜 저 장갑 표시가 뜨냐? 장갑은 아이템전 랭크라 했잖아요.
그러게요.
헷갈리네.
왜 그러지?
게임 진입이 뭐 얼마나 걸리는 거야 도대체 이거 지금. 진짜 한 1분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아, 상대 한 명 튕겼네.
아, 상대가 튕겨서 그렇네요. 모르고 화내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직구! 펑!
와, 뭐야, 이거는.
근데 망인데요? 볼 수 없어?
어! 잠깐만, 원투도 주면 안 돼. 어! 됐다!
아, <laughs> 야, 진짜 야, 잠깐만.
와, 막았다, 마지막에.
설마 상대
졌는데요?
근데 아직도 차고에서 차를 골랐을 때 내가 원래 선택해놨던 livery가 없어지고 그냥 생차로 나오는 건 아직도 똑같아. 제가 지금 이것도 1년 반째 얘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파티 중일 때는 차 livery를 절대 못 바꾸기 때문에 하려면 파티를 나가서 차를 바꾼 다음에 맵은 또 왜 또 이게 나와?
왜, 똑같은 맵이네, 아까 했던.
그리고 지금 이 매칭 스테이지인가? 여기에서 차를 바꿨을 때도 livery가 무조건 안 적용될 거란 말이에요. 아니, 그게 안 불편하나? 게임 만드는 우리 제작자 200명 분들은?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아, 아직도 플스 랩 통과할 때 렉 걸리는 거 그대로. 되돌리기 못해. 아, 귀여워, 초기화. 루찌 5,000개가 드네요. 미쳤다. 잠깐만.
어.
풀부 10 지금. 우. <laughs> 우리 팀 한 명 삐뽀삐뽀 거리는데? 쟤는 뭐야?
아, 그거 한 바퀴 이상 차이 나면은 막자 못하게 충돌 방지가 되거든요.
막자 방지용.
재매칭.
재매칭을 하면 재매칭을 하면 재매칭을 하면 재매칭을 하면 아니 이동을 응?
재매칭하면
아! 근데 이거는 스타트가 굉장히 중요해서 출부가 빠르면 좋겠죠?
과연 이 고난과 역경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거 들어가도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소파예요.
아,
방금 방구 꼈어요.
<laughs> 에? <laughs> 뭔 소리야?
78 고정.
누구 팀이 고정이란 거야?
우리 팀이요.
이게 원래 7, 8등 하는 게예요.
에? 뭐라고요? 아, 이 시간이 너무 길다. 매칭 스테이지로 이동한다는 이 시간이 너무 기네. 오, 됐다. 우와.
어, 근데 이거.
다음 트랙 선정 중. 아, 이렇게.
솜님 hi라는데요?
요?
채팅으로? 누가?
진짜요?
마지막 치킨님이?
나 플스여서 못 봐, 지금.
멤버십까지 가입했다고요? 헐.
조잘님.
네?
<laughs> 어, 뭐야. 월드 채팅에 순영님이 카트하다가 이름 익숙해서 봤는데 대장님이라는데요? 뭐야, 진짜야? 순영님이 마지막 치킨이라는데요?
진짜 대박.
뭐요? 진짜네?
진짜라니까요?
<laughs> 잠깐만.
거짓말 친 줄 알았어요?
조잘님, 어디까지가 진짜예요?
아, 개웃기네. 멤버십은 가입 안 했어요.
<laughs> 캐릭터 아이템전 캐릭터마다 스킬이 생겼죠 지금. 그래서 스킬을 30개를 추가로 외워야 돼.
잠깐만, 이거 풍선 저 장착 좀 해야 돼가지고 풍선 장착하려면은 파티를 잠깐 없앴다가 다시 해야 되거든요.
<laughs> 진짜로?
그래서 잠깐만 헤어지는 거로.
설마 진짜로? 아, 파티 들어와 있을 때 풍선을 충전을 못한다고요?
네.
미친 거 아니야? 나 풍선 꼈어요? 아니 이거 시점 미쳐가지고 캐릭터에 풍선이 가렸는지 뭔지를 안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여가지고 한번 한참 갔다 왔네.
아, 없었어. 이거 낀 거야 지금 풍선. 이거 맞아? 잠깐만, 이건 어떻게 좀 해야겠는데? 풍선을 꼈는지가 안 보이잖아. 아, 타니까 보이네요.
와, 씨.
오! 물폭탄 맞고.
방향.
와, 나 반응 속도 미쳤네.
와, 와.
어?
아!
이거 뭐야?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안 돼! 잠깐만. 나이스. 아, 이거 뭐야? <laughs> 잠깐만. 야, 이거 맞아?
아, 진짜.
게임? 드리프트가 끌려가지고. 오, 와, 배지 저 뭐야, 저거. 우와, 완전, 완전 신기하네.
이영승.
오, 점프 뭐야? 근데 몇 판 더 해봐야 알겠지만, 막아주고, 지금으로서는 막아주고. 아, 이걸 다 들어가서 봐야 돼?
예.
아, 씨, 잠깐만, 이거 불편한데? 와, 조잘님, 판테온 콜라보 했어요?
네.
롤 성공했네. 카트라이더랑 콜라보도 하고. 상대 4명 다 핸드폰인데, 근데?
와, 핸드폰 하는 사람 많네.
다들 업데이트가 됐다곤 하는데 컴퓨터 켜서 하기는 좀 귀찮고. <laughs> 뭐야? 뭐야?
라라라라라라.
에?
이거 몇 번 쓸 수 있어요?
9초당 한 번씩.
네오 스킬이? 아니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니야?
그래서 괜찮은 지금 사기캐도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아, 근데 이거 스킬까지 생각하려니까 굉장히 머리 아파지네. 없애주고 해지 돌면서.
사이덴 쓰는 거 같고.
아, 뭐야 이거? 아야. 막아. <laughs> 고마워. 아, 우리 팀 뭐하죠? 오, 뭐야 이거? 오, 잠깐만. 와, 네오 엄청 세네 저거 맞으니까?
아, 근데 진짜 복잡하네.
그러니까 너무 머리 아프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기려면 뭘 어디까지 생각을 해야 돼. 그럼 써봐. R1. 아, 이렇게? 오!
아, 뭐야 이거.
오, 내가 맞았어! <laughs> 아, 이거 골목에서 써야겠다. 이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애가 생기는구나. 오, 저 뭐야? 오, 맞췄다. 우와. 이거 뒤로 돌아서 쓰면 되나?
아, 이렇게 돼도 되는구나. 아, 오케이. 아, 우리 팀 맞췄어. 아씨. 아, 이거 별로 안 좋은 것 같다 이거. <laughs> 바나나 먹여버려. 안 먹을 거. 아이고 뭐야 이거. 어우, 집어 당기는 거 뭐야 이거. 러블리 큐티 투탑 뭐야 이거. <laughs> 아, 근데 확실히 이게 게임을 그 연구할 게 생기니까 확실히 흥미가 확 올라가긴 하네.
네. 인정. 힘들다.
힘들다고요?
<laughs> 아니요?
<laughs> 에? 힘들어요? 게임 재밌으려고 하는 거 아닌가?
아, 행복하다. 게임하는 거 너무 행복하다.
<laughs> 맞죠 지금? 이거 맞아? 안돼, 우주 뭐야? 어이 뭐야 이거 튕겨나가는 거.
아, 뭐야, 이거. 자, 왼쪽에 부스터 좀 왼쪽에.
왼쪽 왼쪽 부스 왼쪽. 거기 <laughs> 오른쪽이잖아요. <laughs>
와, 뭐야.
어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왜 바나나로 변했지?
어 뭐야 이거. 1등 어딨노? 1등 뭐 저기 있노? 와, 저 튕겨내는 거 너무 센데?
아, 진짜.
저 아군은 안 날아가나?
안 날아가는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소파님한테 은밀하게 팀 킬 시도했는데, 약간 다오 해야겠다.
뭐라고요? 다오 브로디 이거 밟으면서 점프하면 장 재밌겠는데?
<laughs>
아니 이게 게임이 재밌는 게 아니고 웃긴 것 같아 지금. 뭔가 잘못됐어 방향성이. 웃겨서 웃음이 나는 것 같아.
이제 뭔가 좀 이상해.
어? 나 렉 걸려서 출발 안 써져.
저 이거 점프대에서.
우후!
오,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어 땡겨. 와, 이 땡기는 것도 너무 세지는데? 너무 세게 땡겨지잖아. 와 이거 그냥 <laughs> 아 참.
점프하면은 감속이 없어진다, 이게.
어 이것도 뭐야 <laughs> 잠깐만.
여기서 점프.
이영순 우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뭐야 이거 이씨.
오, 됐다.
어 이겼다. 어떻게 이겼지?
나이스.